네, 박만호 선교사입니다. 예, 지금 요 뒤에가 저희 그 선교센터로 쓰고 있는 조그만 그 문 한 칸짜리 두 방을 저희가 쓰고 있는데 공간이 너무 좁아요. 그래서 요 바로 앞에 있는 이제 내려와, 거기 무덤이야, 무덤. 산소. 여기 산소 뒤쪽의 공간이 한국으로 치면은 한 150평, 200평이 조금 안 되는 공간인데 이 땅을 저희가 지금 사기를 계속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땅을 좀 사야 되겠어. 아무래도 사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 돈으로 치면은 한 2천만 원 정도 됩니다. 2천만 원 정도. 여기 딱 네모입니다. 네모. 딱 네모 안에 딱 여기 그 딱 사각형으로 된 공간인데, 안녕하세요. 애들이 인사하자고 난리 났네요. 안녕하세요.
안 보여, 안 보여.
그래서 요 공간을 저희가 꼭 사고자 하오니 꼭 마음이 허락하시는 분들께서는 꼭 도움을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강력하게 이거를 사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니까 이것에 문화선교센터를 지어서 유치원도 열고 동네 아주머니들을 위한 마을 빨래방, 공동 빨래방도 열 계획이고요. 또 PC방, 그 다음에 한글 교실 공부, 또 아이들 그 직업교육, 영상 편집이라든지 에어컨 설치기사 이런 것들을 교육해서 직업까지 만들려고 하니까 뭐 2천만 원이 큰 돈 아니에요. 크다고 치면 크겠지만 뭐 하나님의 사역을 한다 했을 때 크겠습니까? 얼마나. 그러니까 기도하시고 <laughs> 이상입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에서 날아온 비둘기 오영인선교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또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모두 평안하셨나요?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북한 때문에 한국의 정세가 많이 불안하다고 합니다. 오늘 중으로 미사일이 발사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더욱더 기도하면서 각자의 맡은 자리에서 동요하지 마시고 주님의 자녀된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의 선교 리포트는 박만호 선교사님께서 먼저 소식을 전해 주셨는데요. 바로 저희 문화선교센타 부지 구입 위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지금 저희 문화선교센터의 한글 공부 교실이 너무 좁아서 더 이상 학생들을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이를 위해서 현재 저희가 문화선교센터 부지 구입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힘을 모아주셔서 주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한 이 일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소식은 바로 저희 문화선교센터의 음악교실에 관한 소식입니다.
그동안 저희가 문화선교센터에서 한글 공부반과 음악 교실반을 함께 운영했었는데요. 키보드가 한 대밖에 없다 보니 배우고 싶은 아이들은 많은데 많이 가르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의 기도 제목을 보시고 멀리 한국의 상계동에서 조그맣게 개척교회를 하고 계시는 김영애 사모님과 몇 분께서 뜻을 모아서 헌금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실은 오늘 방금 전에 키보드를 사갖고 오는 길인데요. 여러분들께서 함께 힘을 모아서 보내주셔서 그런지 키보드 소리가 더 좋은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한글 공부 배울 때 저희가 주로 인터넷 동영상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노트북이 필요했었는데 이러한 사정을 아셨는지 김영애 사모님께서 노트북까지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하면서 기다렸는데 이렇게 이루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지난 1년 동안 핸드폰이 없었어요. 이번에 김영애 사모님께서 스마트폰도 함께 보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김영애 사모님을 통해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또한 기꺼이 하나님의 귀한 사랑의 통로 역할을 해주신 김영애 사모님과 함께 뜻을 모아주신 믿음의 가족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이번 주 소식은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감사한 내용인데요. 이렇게 베풀어 주셔서가 아니라 저희는 앞으로도 그저 그저 매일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신청곡은 아주 신나는 곡인데요. 마루투스의 멈출 수가 없어요 입니다. 이상 인도네시아 선교 리포트의 오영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